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온 승신 씨, 휴일에는 티비와 스마트폰을 보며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데요. 남편이 없으면 바로 집순이가 되고 만다는 그녀. 혼자서 시간을 보내는데 독서만 한 게 없답니다.
음.
어머, 미인은 잠꾸러기라던데 설마 지금이 기상시간? 그렇게 좋아하는 책 읽기도 중단하고 정성스레 눈 주변을 톡톡 두드려 눈지압을 해주는데요.
한 시간 정도 후에 알람을 해놓은 다음에 좀 눈을 좀 쉬게 해주려고 <laughs> 눈 운동하고 있어요. 눈을 이렇게, 이렇게 좀 깜빡깜빡 하면은 눈꺼풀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눈이 좀 운동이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저만의 자가 진단 체크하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거 알려드릴게요. 그럼 여기 한국은행 총재라고 여기 한글이 써 있잖아요. 만 원짜리에. 그걸 이렇게 보세요. 점점 점점 보일 때까지 손을 뻗으세요. 저는 이 정도가 제일 잘 보여요. 그럼 여기를 이제 삼십 센티미터자로 재보는 거예요. 딱 이렇게 저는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면 아, 이미 노안이 시작됐다. 그렇게 자가 진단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.
자, 배가 고플 시간이 됐죠? 눈 건강에 좋은 요리를 선보이겠다는 그녀. 어떤 요리가 나올지 궁금하네요. 아까 사온 녹황색 채소들은 손질해 썰어두고요. 함께 곁들일 밥을 조금 특별하게 짓는다는데요.
그리고 제가 특별하게 밥을 할 때 넣는 게 있습니다. 메리골드라고요. 꽃잎 그걸 넣는데요. 이렇게 밥에다 넣어서 먹으면 온전하게 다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래서 밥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해서 먹어요. 그러면 향도 좋고요. 밥맛도 좋고. 네.
메리골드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풍부해 눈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밥을 먹기 전에 함께 마실 메리골드 차도 준비합니다.
제가 좀 요즘 메리골드에 좀 빠져 있어요. 그래서 근데 이제 메리골드가 좋다 그래서 먹고 나니까 눈이 왠지 좀 맑아지는 것 같고 좀 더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제가 물 대신 좀 더 많이 차를 우려서 먹고 있어요.
차를 물 대신 마시는 건 물론이고요. 불린 메리골드 잎을 고명처럼 얹어주면 눈 건강을 위한 비빔밥 완성입니다.
오히려 그리고 식감도 이렇게 씹는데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두부랑 같이 먹으니까 확실히 전체적으로 조화도 잘 이루는 것 같고, 음, 아주 건강해지는 거에 한몫하는 것 같아요. 예.